이천이십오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한국 남자 피겨 역사상 최초의 메달에 도전하는 차준환 선수의 감동적인 여정, 세계 정상급 실력으로 쇼트 프로그램 이 위를 차지하며 한국 피겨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그의 도전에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차준환 선수 연역. 차준환 선수는 이천일 년 서울에서 태어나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이며 대한빙상경기연맹 소속으로 브라이언 오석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한국 남자 피겨스케이팅의 리더입니다. 어린 시절 아역 배우 및 광고 모델로 활동하다가 이천구 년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했으며 이천십일 년 김연아의 키스 앤드 크라이 출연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전국 종합선수권 주니어 부문에서 우승했고 이천십오 년 국가대표로 선발되어 국제무대에 데뷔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주니어 그랑프리 파이널에서 동메달을 획득했으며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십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아이에스유 그랑프리 파이널에서 동메달을, 이천이십이 년 아이에스유 사 대륙 선수권 대회에서 한국 남자 싱글 최초로 금메달을, 이천이십삼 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한국 남자 선수 최초로 은메달을 획득하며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역사를 썼습니다. 현재 아이오씨 선수위원 도전을 준비 중이며 스포츠 외교에도 관심을 가지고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의 뛰어난 기술력과 예술적 표현력은 국제 무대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준환 선수 이천이십오 아시안게임 성적. 이천이십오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피겨스케이팅 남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에서 차준환 선수는 구십사 점 영구 점이라는 뛰어난 점수로 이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기술 점수 오십 점 오팔 점과 예술 점수 사십삼 점 오일 점을 획득하신 차준환 선수는 열여섯 명의 선수 중 마지막 순서로 출전하여 첫 사회전 점프인 쿼드러플 살코를 완벽하게 수행하셨습니다. 특히 쿼드러플 살코는 피겨스케이팅에서 가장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기술 중 하나로 이를 완벽하게 수행해낸 것은 차준환 선수의 뛰어난 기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마지막 트리플 악셀 착지에서 약간의 흔들림을 보이셨지만 전체적인 프로그램 구성과 예술성은 관중들과 심사위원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차준환 선수는 이번 시즌 새롭게 선보인 쇼트 프로그램 음악 알레그리아에 맞춰 섬세한 스텝 시퀀스와 우아한 스핀을 선보이며 기술적 완성도와 예술적 표현력의 조화를 완벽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현재 일 위인 일본의 카기야마 유마 선수는 백삼 점 팔일 점을 기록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구 점 칠이 점이라는 점수 차이가 있지만 피겨스케이팅에서 이 정도의 점수 차이는 프리스케이팅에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범위입니다. 특히 차준환 선수는 프리스케이팅에서 더 높은 기술 난이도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어 역전 우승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번 대회는 차준환 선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월드 챔피언십과 올림픽 등 수많은 국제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지만 아시안게임은 처음 출전하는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한국 남자 피겨스케이팅 선수로는 최초로 동계 아시안게임 메달 획득에 도전하고 있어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차준환 선수는 대회를 앞두고 중국 헤이룽장성 빙상훈련센터에서 진행된 공식 훈련에서도 완벽한 준비 상태를 보여주셨습니다. 훈련장에 울려 퍼진 음악과 함께 시작된 연습 세션에서 차준환 선수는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완벽한 연기를 선보이셨고, 특히 마지막 스핀 동작까지 정교하게 마무리하며 컨디션이 최상임을 증명하셨습니다. 빙질 적응과 관련해서도 차준환 선수는 링크장의 컨디션이 매우 좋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셨습니다. 같은 훈련장을 사용한 북한의 로영명 선수와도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훈련을 진행하며 스포츠를 통한 남북 교류의 의미 있는 장면도 연출하셨습니다. 차준환 선수의 이번 도전은 한국 피겨스케이팅 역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김연아 선수를 중심으로 여자 싱글에서 강세를 보였던 한국 피겨스케이팅이 이제는 남자 싱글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올림픽을 일 년 앞둔 시점에서 치러지는 이번 대회는 차준환 선수의 올림픽 메달 도전을 위한 중요한 전초전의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아쉽게 메달 획득에 실패했던 차준환 선수는 그동안 꾸준한 기술 발전과 예술성 향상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차준환 선수의 기량은 세계 정상급 수준입니다. 특히 쿼드러플 점프의 안정적인 수행과 예술 점수의 상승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프리스케이팅에서는 쿼드러플 점프를 삼 회 이상 시도할 예정이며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난이도입니다. 차준환 선수의 성장 과정도 주목할 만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였던 그는 캐나다에서의 유학 생활을 통해 기술적 완성도를 높였고 귀국 후에도 꾸준한 훈련으로 실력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특히 브라이언 오서 코치와의 만남은 차준환 선수의 커리어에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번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에서 차준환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은 그동안의 성장과 노력이 집약된 결과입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연기는 프리스케이팅에서의 메달 획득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스케이팅에서는 더 높은 난이도의 기술 요소들을 선보일 예정이어서 역전 우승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차준환 선수의 이번 도전이 가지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한국 남자 피겨스케이팅 최초의 아시안게임 메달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앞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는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큰 영감이 되어 더 많은 유망주들이 피겨스케이팅에 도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차준환 선수의 메달 획득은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국제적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여자 싱글을 중심으로 발전해온 한국 피겨스케이팅이 이제는 남자 싱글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차준환 선수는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의 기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연기는 그의 실력이 세계 정상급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높은 난이도의 기술 요소들을 안정적으로 수행하면서도 예술성을 잃지 않는 그의 스케이팅은 많은 관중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프리스케이팅을 앞둔 현재 차준환 선수는 매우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위와의 점수 차이를 극복하고 금메달을 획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그의 이러한 노력은 분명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대회는 차준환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아시안게임 메달 획득은 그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세계선수권대회와 올림픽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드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차준환 선수는 이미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성장과 발전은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이번 대회에서의 성공은 그 여정의 중요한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프리스케이팅에서 차준환 선수가 보여줄 연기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새로운 역사를 쓸 그의 도전이 값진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차준환 선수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낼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지켜보며 한국 피겨스케이팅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기를 기대해봅니다.